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는 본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말씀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로 얻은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은혜로 받은 구원이 어떤 의미를 주나요? 여러분의 마음과 삶이 은혜로 구원받은 삶으로 말미암아 어떤 변화를 일으키나요? 은혜가 여러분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습니까? 은혜가 내게 무엇인가? 이와 같은 질문들을 마음에 두고 설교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살펴보고 난 후에 그 질문들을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8절을 보면 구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은혜에 의하여 받은 것이라고 하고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았다고 설명합니다. 우리 구원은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주는 사람이 주고 싶은 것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은 호의에서 우리의 구원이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안타까워하십니다. 긍휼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동기입니다. 또 우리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았다고 했습니다. 믿음은 구원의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우리의 믿음이 합쳐져서 구원의 결과를 낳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자격이나 조건이 돼서 구원을 얻게 하는 그런 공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을 하고자 했는데 그 방식을, 그 길을 믿음을 통해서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8절에 구원을 받았으니 라는 말을 이미 완료된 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한 구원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다 단언합니다. 은혜로 주시는 구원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얻은 대가도 아니고 우리가 간절히 구해서 얻어낸 결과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조건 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뒤집으면 모두가 이것을 선물로 받아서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비가 내릴 때 온 땅에 있는 식물들이 다 그 비를 맞는 것과 같습니다. 비가 어떤 식물에는 내리고 어떤 식물에는 내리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죠. 지붕이 없거나 가려지지 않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식물에는 비가 동일하게 내려집니다. 똑같이 떨어져서 똑같이 수분을 공급받습니다. 무언가로 가려져 있지 않은 이상 다 그 비를 맞습니다. 모든 식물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10절을 보면 이 구원의 선물을 가리켜서 그의 만드신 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합니다. 여기 만드신 바라고 번역한 단어를 다른 곳에서는 어떨 때 쓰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을 가리킬 때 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어떤 느낌이 듭니까? 하나님이 이 온 세상을 능력으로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그것을 은혜로 창조하신 것이죠. 처음 창조와 우리 안에 일으킨 새로운 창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이 은혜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처럼 구상하시고 계획하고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 작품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시고 우리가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고 이루신 구원입니다. 처음부터 계획하시고 목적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를 살려서 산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는 모든 삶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행하게 하시려는 선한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말을 할 때는 우리가 천국 간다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 때 아담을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창조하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선한 일이 있습니다. 그 선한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선물이 하나님의 작품이다, 하나님의 창조물이라 이렇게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원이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으로 이끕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랑하는 일을 그치게 합니다. 또 이와 같은 변화는 사랑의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누가복음 7장을 보면 은혜를 입은 사람이 어떠한지 보여주는 한 사건이 나옵니다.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예수님이 초청을 받아 가셨을 때의 일입니다. 초청을 받아 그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들어가셨는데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 모두가 다 아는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이 초청을 받아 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으로 갑니다. 이 여인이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갑니다. 가려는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디귿자로 놓인 그 식탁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식사를 하고 있는데 뒤로 이제 사람들 뒤로 돌아가서 예수님 뒤까지 갑니다. 그리고 그 발 곁에 섭니다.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십니다. 그리고 적신 발을 자기 머리털로 닦습니다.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붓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토끼눈이 돼서 여인이 하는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예수님을 집으로 청했던 시몬은 속으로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 여인이 누구나 아는 죄인인데, 이 동네 사람이라면 다 아는 사람인데 어찌 그 여인을 자신을 만지도록 내버려두고 있단 말인가? 부정한 것에 자신을 저렇게 무방비로 노출시킨단 말인가? 저 사람이 진짜 선지자며 메시아인가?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때 예수님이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두 사람이 빚을 졌다. 그런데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빚을 졌다. 다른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을 졌다. 그런데 갚을 것이 없으니까 둘 다 탕감을 받게 된다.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더 그 탕감을 해준 사람을 사랑하겠느냐 묻습니다. 시몬은 많이 탕감을 받은 자가 더 많이 사랑할 것이다 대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판단이 옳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눈을 돌려서 여자를 한번 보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셨을 때 발 씻을 물 준비해 준 사람이 없었고, 입 맞춰 인사하는 사람이 없었고, 머리에 기름을 붓는 예를 갖춘 사람도 없었는데 그 모든 것을 이 여인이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초청한 사람으로부터 당시 관습으로 행하던 예도 갖춤받지를 못했고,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인사도 받지 못했고, 청하기는 했지만 높임을 받지 못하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을 죄인인 이 여인이 와서 행했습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고 기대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변호하시면서 그의 사랑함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많은 용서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많이 탕감받아 많이 사랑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탕감받을 것이 없다고 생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감사도 없고 사랑도 없습니다. 이 죄인인 여자는 그동안 예수님의 소문을 들어왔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알 뿐만이 아니라 자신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도 들었습니다. 세리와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는 소식도 들었을 것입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오셨다는 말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분이라면 예수님이 그 사람들까지 받아주셨다면 나에게도 소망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용서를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가서 눈물로 발을 씻기고 향유를 부었는데 진짜 예수님이 자신을 받아주신 것입니다. 많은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죄인으로 낙인 찍힌 저 사람도 받아들여진다면, 좀 속되게 말하면 개나 소나 다 받아주신다는 것 아닌가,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까지 받아주시는 것인가? 이 여인을 받아주시는 것은, 이 여인을 천국 백성으로 여겨주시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아주 수준을 낮추는 것이죠. 저 사람도 들어갈 수 있으면 누구나 들어가겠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바리새인은 들어갈 수가 없죠. 예수님은 이 여인이 죄가 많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믿음으로 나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의 애통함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받아주신 것입니다. 은혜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시몬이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님의 행동은 주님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이라고 대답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누구인지를 알았다면 시몬은 결코 그렇게 주님을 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갑작스럽게 찾아온 여인이 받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하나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이 이 여인보다 더 낫다는 의식입니다. 바리새인이었으니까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겠습니까? 자신의 경건한 삶과 그로 말미암은 자랑이 그 마음 저변에 깔려 있습니다. 내가 그래도 남들보단 좀 낫다는 자랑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죄인으로 낙인 찍힌 여인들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신보다 못한 사람으로 하대하는 것이죠. 혀를 차고 저런 사람이 왜 와서 내가 초청한 손님에게 저렇게 하고 있을까? 저 예수님은 왜 그걸 모를까? 나는 이렇게 홀대하고 저 사람을 저렇게 영접해 줄까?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한 바리새인의 기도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따로 서서 기도합니다. 바리새인이 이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좀 이상한 감사이죠. 내가 잘난 것에 감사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은혜를 모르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은혜가 없을 때 자신의 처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은혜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비춰주신 말씀을 통해 깨닫는 은혜가 없으니까 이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의 전형적인 반응 중에 하나입니다. 은혜를 모르니까 은혜를 받았다는 의식도 없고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한 감사도 없습니다. 감사함이 없죠. 그리고 자신을 내세워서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당연히 받아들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자신이 뭔가 해와서 대가를 요구하는 사람과 같죠. 그것을 하나님께 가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아닌 자신의 공로를 앞세웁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은 당연히 없습니다. 그러나 죄인인 여인은 은혜 베푸실 것에 대한 믿음으로 나와서 예수님께 감사와 사랑으로 예수님을 극진히 높입니다. 그는 은혜를 입었고 은혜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알고 경험하는 것은 사랑으로 꽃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은혜 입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은혜 입은 사람의 특징은 감사와 사랑입니다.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한 감사요, 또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와 사랑은 흘러 넘쳐서 그 은혜와 사랑이 큰 만큼 흘러 넘쳐서 자기의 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아는 이 말씀, 이해하고 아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해하고 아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거기서 멈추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는 것을 자랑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것을 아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살아가지 않고 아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모를 때, 실수할 때 지적하고 눈살을 찌푸리고 마음속으로 한 바리새인처럼 생각하죠. 아유, 왜 저럴까? 자기를 드러내게 됩니다. 아는 것에서 멈추면 자기를 드러냅니다. 아는 것에서 멈추면 말을 할 때 뭘 얘기하겠습니까? 아는 것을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살아본 사람은 무엇을 이야기하죠? 산 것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아는 것을 이야기하고 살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면 분명히 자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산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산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은혜를 입어 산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겸손하게 됩니다. 감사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은혜로 받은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목적하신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죠? 기도하죠. 도움을 청합니다. 하나님, 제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 아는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다는 것도 아는데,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은데 왜 잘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은혜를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것은 살아보려고 할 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보려고 하지 않으면 절대 경험하지 못합니다. 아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자랑 삼을 때 이거 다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막상 살아보면 괴롭거든요. 그리고 살고 싶거든요. 그렇게 살고 싶거든요. 기도하게 됩니다. 겸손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과 같은 말씀을 새롭게 듣게 됩니다. 아는 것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은 이 말씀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아, 그거 알지. 그래, 그 다음엔 이 이야기를 할 거야. 이 이야기를 하겠지. 설교의 흐름이 아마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아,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있는가? 아, 이 은혜를 놓치고 살았구나. 이 은혜가 내 안에 더 풍성하게 누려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자기의 죄악된 욕망을 부정하고 버리고 떠나고 밀어내고 그 비운 마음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뒤쫓아가며 배우는 것입니다. 뒤쫓아갈 때 어떻게 해야죠? 도제 수업을 듣는 것처럼 배워야 합니다. 도제 수업을 배우면 제일 이제 학생으로서 갑갑하고 좀 짜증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킨 거를 또 한다는 것이죠. 시킨 것을 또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좀 갑갑합니다. 나는 이것을 아는데 왜 또 시킬까? 나는 이미 충분하게 안다고 생각하는데 왜 또 시킬까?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예수님을 뒤쫓는다는 것은 마치 도제 수업을 듣는 것 같아서 한 얘기 또 듣고 한 얘기 또 듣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는 것으로 들으면 그렇게 들리는데 사는 것으로 들으면 다르게 들립니다. 자신을 비춰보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비춰보고 아, 요 부분이 덜 다듬어졌구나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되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입니다. 삶의 변화를 위해 우선되는 것은 마음의 변화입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죠. 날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갈망하게 하시고 따르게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서 생긴 이 열망 때문에 괴로움 가운데 때로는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새 마음을 주시옵소서, 창조해 주십시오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 어떤 것이 생깁니까? 그리스도의 마음, 겸손한 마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이 생깁니다. 무슨 자랑을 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잘할 때 박수 쳐주고 정말 훌륭합니다. 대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칭찬하고 높여주겠죠. 그리고 저도 그 삶에 함께 동참하는 자로서 더 많이 같이 누리고 싶습니다. 라고 함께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노래하겠죠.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 삶을 은혜로 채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 감사하며 사랑하며 살 것입니다. 우리의 성찬은 그 은혜에 감사하고 자랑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성찬을 설명하는 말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죠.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죠. 사실 성찬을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허물과 죄로 죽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낮추고 주님의 은혜를 높이는 일이죠.
우리의 모든 삶이 그와 같기를 원합니다. 뭐 이렇게 자기 PR 시대에 막 자기를 드러내고 하고 싶은 말 해라 막 해야죠. 그래서 자기를 어느 정도 뭐 홍보도 하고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의 중심이 바리새인과 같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열심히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에 이러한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을 새겨봅니다. 우리가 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찬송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즐거운 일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가지고 주님의 선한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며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